야, 탱구야! 야, 와봐, 야, 와봐라, 야. 야, 탱구야! 다시 와봐.
별풍선 10개 감사.
탱구, 오빠, 오빠? 탱구야, 야, 탱구야, 와봐라, 야.
탱구님은 안 가시지 않나? 그러면은 그 하루만 대여 안 되나요?
아니야, 탱구한테 물어볼게. 자, 오세요. 하루 도와달래.
형이 하라고 하면 할게요.
아니, 네가 그냥 해. 너 자유야 이건. 네가 영상 편지 써.
얘기하라고요?
네가 영상 편지 써. 여푸한테. 여푸님 이러면서 빨리 얘기해. 자, 가까이 와서 얘기 빨리. 아, 여푸님 이렇게 하면서 얘기해. 저 안 탱구인데요. <laughs> 이렇게 빨리 빨리.
여푸님 알겠습니다. 대여하겠습니다. 대여 설락하겠습니다.
부하. 진짜 어색하다, 여기. 뭔가 이렇게 남의 집 뭔가 온 것 같은데, 이게 좀 어색한 게 뭐냐면은, 제가 원래 와서 세팅을 혼자 다 하거든요, 저는 집에서. 이렇게 도착해가지고, 저 뭘 하면 되나요? 그러니까 가만히 계시면은 된다고 알아서 다 화면도 다 바꿔주시고 브금도 다 이렇게 해주시고. 아니, 탱구님이랑 아직 제가 좀 어색해가지고 딱 은보사 도착했을 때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쳤어요. 그러니까 제가 반갑게 안녕하세요 했는데 다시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저 여기 이렇게 집어넣고 가주셨거든요. 말을 너무 안 해주셔가지고 화가 났나. 아까 그 방송 끼기 전에 저 혹시 방송하면은 그냥 막 불러도 되나요? 그러니까 네 이러길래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는데, 아, 이게 일단은 야, 탱구야! 야, 와봐, 야, 와봐라, 야. 탱구야, 잠깐 들어와봐라, 야.
예?
네? 네?
부르셨어요?
야, 탱구야.
네.
너 왜 나랑 이렇게 말 안 해?
말 안 하는 게 아니라
왜 막, 아니, 처음 보진 않잖아요, 저희.
그쵸.
저희 나름 합방 때 많이 봤잖아요.
콘텐츠 때문에 예, 봤는데 네.
아까 왜 엘리베이터에서도 왜 말 한마디도 안 하셨어요? 저 엘리베이터에서 어색해서 토할 뻔했어요.
어색해가지고.
아니, 왜 다시 가요?
네?
아니, 중계할 때 막 쓰셔도 아니, 막 써도 된다며요. 네, 일단 그 나이가 연배가 어떻게 되시?
저요, 저 93.
저랑 한 살 차이.
아래신 거죠?
당연하죠. 저, 아니 누가 봐도.
아, 혹시나 하고.
<laughs> 안 돼. 아니, 친해지고 싶다니까, 이렇게. <laughs> 탱구야, 그 라인업 나왔다는데 라인업 좀 볼 수 있냐? 그 화면 좀 틀어줘. 야, 탱구야, 듣고 있지? 라인업 나왔다던데. 아, 여러분. 아, 맨유 리버풀 라인업 나왔다고요?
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와, 라인업 대박이라고.
우린 남자가 음보사 있는 그림 어색하게 해.
와, 나 진짜 보고 싶다. 와. 야, 탱구야, 다시 와봐.
별풍선 10개 감사.
아, 이상하다. 그 스토바 야, 탱구야 오던데? 탱구님? 탱구 오빠? 탱구 오빠!
영상풍선 11개
어, 깜짝이야!
10개 감사합니다.
죄송해요. <laughs> 죄송해요.
탱구 거쳐 걸렸다.
아니, 부른 거 맞아요.
상추안에 못.
아, 왜 라인업 안 된 거예요?
무슨 일이에요?
감사합니다.
아, 잠시만요.
라인업을, 네, 이제 하고 계시네요. 근데, 아니, 울버햄튼 말고, 아, 탱구야!
별풍선 10개 감사.
아니, 언제 적 거야, 이거! 2대0 뭐야? 아니, 뭐 2대0으로 진다는 거야? 뭐. 아, 오늘 스승님 어디 갔냐고? 아, 스승님은 지금 어제 그 페루전의 여파로 잠시 알아 누워 계십니다. 이거 뭐야?
아니, 책상에 딱. 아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뭐야. 도착하자마자 딱 여기 보인 게 이게, 아, 그냥 그렇다고, 그냥 말이 그냥 그렇다고 그냥 이게 놓여져 있어가지고 그냥 네. 왜 여기 이렇게 책상에 있을까요? 방송할 때마다 계속 두고두고 보고 싶은 그게 아닐까.
이분은 뭔데 크로마키로 감스트 스튜디오 어그로를 끄시나요?
<laughs> 아, 걸렸네. 아, 이거 사실 이거 저희 집이거든요. 예, 탱구님 여기 초대해가지고. 아,
아니요.
고마워요. 네, 오늘 스트 없는 아, 발음이 스트 없는 스튜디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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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트 스튜디오, 스트 없는 스튜, 스트, 아, 씨, 안 해요. 근데 그 진짜 죄송한데 매니저님들 저 때문에 출근했나요? 이게 갑자기 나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음보사에서 중계 재밌겠다고 왔는데 뭔가 표정이 다 어두워 보여가지고 내가 야근을 시킨 건가 그래서 아, 맞네, 나 핸드폰 충전기를 안 가져왔구나.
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이거 충전이 안 되네. 야, 탱구야, 혹시 핸드폰 아이폰 8핀 충전기 있냐? 야, 내 핸드폰이 꺼지면은 나 여기서 자고 가야 돼. 그럼 다 야근해야 되는 거 알지? 아니, 감사합니다.
아, 아직도 8핀 쓰시네요.
아? 근데 죄송한데 안 더우세요? 왜 항상 그 옷? 아니, 제가 한 10번을 봤는데 10번 다 이걸 입고 계셔가지고.
줄이 짧아.
돼지특이라뇨, 무슨 소리야, 씨. 왜 이렇게 나 혼자 일방적으로 친해지고 싶어 하지? 아, 너무 나한테 벽쳐. 아니, 이게 많이 잘 오는 거야. 어이구!
468 승리기원 푸제탑.
아유, 감사합니다. 탱구야, 3분할 되냐? 이거 여캠이어가지고 리액션 3분할 해야 된다. 야. <laughs> 아, 진짜 되네. 이게 왜 돼? 혹시 관제탑 출수 아세요?
저기서
그 시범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?
처음에 대기 턱 당기고 이렇게 있다가 의자를 돌려서 몇 분 돌리다가 관제탑 라운드로 나올 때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.
대기. 하나. <laughs> 와, 야, 지금 1타에서. 세상. <clears throat> 야, 탱구야, 방제. 야, 센스껏 바꿔봐라. 야. 그 알지? 대충 느낌 어그로 끌리게. 알지, 알지? 이길게요. <laughs> 야, 탱구야!
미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.
야. 자, 그게 말이 된다 생각하냐? <laughs> 아니, 열심히 해볼게요. 아, 근데 일 진짜 빨리빨리, 쟤네 일 잘하시는데? 왜 맨날 탱창 남네 하는 거지? 아, 근데 탱창 이유를 알겠다. 야. <clears throat> 탱구야, 그 카테고리가 토크 캠방이 뭐냐? 야, 잠깐 밖에서 중얼거리는데? 내 욕하고 있는 거 아니야? 야, 궁시렁 다 들린다. 야야야. 아니, 나 저 끝나고 저 이러고 이제 방송 끝나고 <laughs> 죄송합니다. 도계자 개박으려고 깜짝이야.
스포티비나 그 로그인.
아시죠? 그 방방방?
에이, 알죠.
반모 할래? 돼요?
반복이 뭐예요?
반모가 뭐냐고요?
영상 풍선 23 감사합니다.
반말 모드.
아,
아니 나랑 한 살 차이라며. 이게 무슨 두부 반모? 아이고 혹시나 아시는 분들 위해서 사전에 얘기를 해놨습니다. 예. 오늘은 저기 여푸가 아니고 오늘은 푸스트 버전으로다가 네, 하기로 했기 때문에. 탱군님 어디 팬이세요?
저는 이기는 팀.
예? 맨유가 아니네요?
왜 아니라고 단정 지으시죠? 맨유 수도 있죠.
이거를 이긴다고요? 그럼 맨유가 오늘 이긴다 해 거실래요? 저랑 내기 하실래요? 저는 리버풀이 이긴다 해 걸게요.
에이, 그건 팬 아니지. 저 리버풀이요.
아 뭐야 왜 잠깐만 렉 뭐야 스포티비가 아픈 거야? 아니면은 뭐야? 탱구 나이스. <clears throat> 야 바두판 가자. 일을 다 너무 잘하시는데 마이크 어딨나요? 오늘 근데 진짜 명경기 인정합니다. 일단은 그래도 이제 제 방송도 오늘 많이 와주셨는데 또 은보사 또 빌려준 스토빠도 너무 감사하고 탱구야, 야 탱구야 와봐라, 야.
무슨 일이시죠?
아니 오늘 도와주셔서 감사하다고 감사 인사를 그래 드리려고 저기 좀 친해졌나요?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. 네.
근데 왜 원래 사람 눈을 이렇게 안 보고 얘기해요? 그래도 오늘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혹시 저 때문에 다 출근하셨나요?
아니, 원래 있었어요.
아, 그럼 뭐, 네, 그럼 감사합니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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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좋은 게 뭐냐면은 일단 매니저분들이 해주는 것도 너무 편하고 진짜 내가 뭘 할 게 많이 없어. 말하면은 바로바로 해줘. 팽창 이런 것도 모르겠어요. 너무 세팅도 잘해주시고 내가 막 장난으로 탱구야 탱구 했는데 뭐만 말하면은 바로 피드백 채팅창 보고도 이렇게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다음에 또 이렇게 좀 친해질 수 있는 이런 기회를 네, 좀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이만 또 다시 집으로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